생각들이 참.
안녕하세요. 사랑의 아들남교회 강성남 목사입니다. 오늘 이제 날씨가 조금 많이 여러분 온도가 올라가서 오늘 조금 뭐 활동이 괜찮죠. 이제 교회에 지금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기 전에 이렇게 성도들하고 이제 앉아서 예배 드리기 전에 이렇게 앉아서 담소를 나누는 뭐 간단하게 한번 찍어봅니다.
아, 안경을 안 갖고 왔더니.
물론 우리 교인들은 지금 코로나 예방 주사를 다 했고요. 여기 우리 이렇게 이제 멋진 집사님이 홍희삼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조금 까칠합니다. 조금 까칠하고. 여기 이제 이분이 우리 그 황재섭 집사인데요.
뭐 이러고 있다.
반갑습니다.
지금 아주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매력이 넘치는 그런 분이죠. 여기 이제 연명자 집사라고.
안녕하세요.
예, 연명자 집사. 그리고 우리 교회 이제 이렇게 모습이 이렇고요. 가정집에서 저희들 지금 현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래는 이제 장애인들을 이렇게 이제 함께 예배 드리면서 좀 휠체어도 이제 이렇게 드나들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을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려고 애를 썼는데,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얻으려고 하다 보니까 2층이나 3층 이런 데는 어렵고요. 계단이 있어서 못 올라가고, 그리고 1층을 얻으려고 하니까 임대료가 너무 비싸고, 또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도 임대료가 너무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한 2, 3년 이렇게 준비하다 준비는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안 돼서 결국은 제가 살고 있는 이렇게 이제 집을 교회에 내놓고 예배 처소 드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저는 이제 임대로 다른 데 가서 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궁궐이나 뭐 초가집이나 주 예수님 계신 곳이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교인들이 장애인들이 몇 분 안 되지만은 이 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린다는 것 그 자체가 또 정서가, 그리고 이분들에게는 자유한 이 공간이 좁지만은 은혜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가는 그런 교회로 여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제 예배 시간이 이제 조금 이제 다가와서 제가 짧게 인사를 드리고 앞으로 이제 모임을 갖는다든가 이럴 때 가끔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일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예배를 다 잘 드려서 여러분들이 성공한 예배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